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스터트롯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요. 미스터트롯이 극장판 영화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십삼 일 오전 티비조선 측에서는 한 매체를 통해 미스터트롯의 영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것이 맞다라면서, 하지만 구체적으로 말할 단계는 아직 아니다. 추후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힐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겠습니까? 미스터트롯에 영화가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도 그럴만한 것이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은 지난 일월 방송된 미스트롯의 남성판으로 무려 전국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한민국을 뜨겁게 사로잡았으며, 미스터트롯으로 선발된 탑세븐의 임영웅씨, 영탁씨, 이찬원씨, 김호중씨, 장민호씨, 정동원군, 김희재씨 등은 각종 프로그램에 출연 일 순위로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 같은 상황에서 미스터트롯의 이야기를 담아낸 영화가 제작이 됩니다. 영화 미스터트롯은 제작 과정 및 비하인드를 담아내는 다큐 형식이 될지, 미스터트롯 출연진들의 이야기를 다룬 극 형식이 될지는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현재로서는 미스터트롯으로 영화를 제작한다는 사실만 결정된 것으로 대한민국의 트롯 붐을 불러일으킨 미스터트롯이 콘서트에 이어 영화까지 제작을 하며 대중문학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출연진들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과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도 출연 중이고요. 오는 십사 일부터는 미스터트롯 감사 콘서트에 십구 인이 이 주차 공연에 돌입을 합니다. 바로 내일부터 공연이 예정이 돼 있죠. 단숨에 트로트로 전국을 장악시킨 자랑스러운 트롯맨들의 영화가 과연 어떤 식으로 제작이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올라온 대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미스터트롯의 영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